안녕하십니까, 킹콩빌라 휘바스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집 부천시 여월동 뜰아래아파트 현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신발장인데요. 신발장부터 먼저 함께 보시죠. 입구를 들어오시면은 화이트 배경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해요. 깔끔하고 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뭐 이거는 기본이죠, 요즘엔. 자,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이 먼저 보이게 되고요. 거실이 먼저 보이니까 굉장히 시원해 보여요. 집 자체가, 구조가. 제가 갔을 때는 날씨가 좀 흐려서 좀 이 밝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날이 좋을 때 가시면 굉장히 밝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요. 자, 지금 이 문을 지나면 요 테라스가 보이시는데 기본적인 테라스는 요 정도 사이즈가 흔하거든요. 근데 딱 여기를 걸어가시면 요 좌측으로 딱 보시면 아, 엄청 넓은 테라스가 있죠. 이거는 이 영상에 담기가 좀 애매하고요. 실제로 보시면 엄청 큰 테라스거든요. 그래서 요 집 자체가 등기 자체가 주택 등기가 아니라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아파트 등기를 소유하면서 테라스가 엄청 넓은 건 따-, 감안하시면 굉장히 넓은 집이실 거예요. 음, 거실도 굉장히 반듯하고요. 식탁은 디피 상품이기 때문에 이 가족 수나 이 형태에 따라서 좀 변, 뭐 디피 상품 좀 변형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주방을 보실 수 있고요. 주방 구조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음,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인버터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싱크홀도 굉장히 넓고 깊고요. 이런 주방창도 있고, 냉장고 자리가 뭐 기본적으로 두 대가 공간적으로 굉장히 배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할 것 같아요. 이 구조는 복도형 구조 포룸이기 때문에 여기는 설명을 조금 이따 안방 보시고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음, 걸어가는데도 한참 걸려서. 자, 지금 보실 곳은 안방이고요. 안방도 자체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꽤 크기 때문에 요것도 실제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벽지 자체랑 이 천장과 바닥이 화이트 계열이라 굉장히 깔끔하고 좀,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음, 샤워 부스도 따로 있고 쓰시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거시, 이제 거실을 지나서 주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굉장히 길죠? 제가 가는, 걸어가는 것도 굉장히 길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포룸이긴 한데 방 하나가 멀티룸이에요. 요 중간 방. 요거를 나눠서 쓰시면은 각자의 방으로 쓰실 수가 있고, 문이 두 개라서 활용하시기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구조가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어, 아이들이 쓰시거나 이러면은 쓰시기도 굉장히 깔끔할 거예요, 아마. 네, 요거는 이제 뭐 호불호가 갈릴 듯 한데요. 활용하시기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긴 해요. 문도 두 개나 있고. 근데 방 사이즈는 굉장히 넓어요. 자, 그리고 요번에 보실 방은 이제 마지막 작은 방. 이 사이즈 자체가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도 좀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어, 이 집의 장점은 방들이 큼직큼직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베란다. 또 베란다 중요하죠. 어, 세탁기, 건조기, 건조대까지. 자, 요 문을 열면은 여기는 방화문이에요. 네. 어, 음, 화재 시 요렇게 또 이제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파트 등기면은 무조건 나와야 되는 공간입니다. 네. 요 복, 이 베란다를 따라서 여기를 또 문을 열면 여기도 보일러, 보일러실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죠. 음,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또 오시면 여기가 메인 화장실이거든요. 메인 화장실 자체도 창도 있어서 전혀 뭐 습기라든가 결로 현상에 대해서는 좀 강점이고요. 공간 자체도 너무 넓진 않지만 그래도 좀 부족하진 않은 수납장이랑, 그래서 요런, 여기도 괜찮습니다. 자, 요 정도 보셨고요. 요 아파트 등기로 된 테라스 있는 집으로서는 이 집을 이길 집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잘 확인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